자, 얘들은 이제 바닥 상태란 얘기가 없으니까요. 자, 따져봅시다. 얘는 S 오비탈의 X는 자, 일 에스 투, 일단 이 에스 원 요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어, 가장 바깥 껍질이 어, L 껍질이니까요. 자, 이 피, 이 피에 총 두 개겠죠. 아, 세 개겠죠. 왜냐하면 이 껍질에, 이 껍질에 있는 전자가 총 네 개니까 얘 세 개여야 되겠죠. 그리고 여기 또 세 개라고 적어놨네요. 자, 그 다음에 Y 해봅시다. 자, Y는 일 에스 투, 일단 이 에스 투 이렇게 네 개 채우고요. 자, P 오비탈에 다섯 개 채웁니다. 그죠? 음, 이 P 오비탈에 다섯 개 채웁니다. 자, 그러면 L 껍질에 전자가 모두 일곱 개입니다. 그 다음에 Z. 자, Z는 근데 K, L, M 세 번째 껍질까지 있다는 거죠. 세 번째 껍질에 전자가 두 개입니다. 자, 일단 요거부터 먼저 채울게요. 일 에스 투, 이 에스 투, 자, 삼 에스 원 하나 넣습니다. 그리고 어, 삼 피에 하나 들어있겠죠. 그러니까 요 총 삼 껍질에 전자가 두 개죠. 그러면 여기는 자동 이 피에 여섯 개 적어둡니다. 자, 이렇게 적고 X에서 K 껍질에 있는 K 껍질은 일 껍질이죠. 전자 두 개입니다. 그리고 기역은 칠입니다. 그 다음 Y의 홀 전자수는 얘가 구 번이니까 한 개죠. 자, Z, L 껍질에 있는 전자수는 자, L 껍질은 케이엘 요거죠. 전자수는 여덟 개입니다. 그래서 바닥 상태에 있는 것은 얘 바닥 상태 아니죠. 자, 얘 바닥 상태 맞고 얘 바닥 상태 아닙니다. 그래서 한 가지다. 답은 오 번입니다.